초가공식품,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데요. 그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시리얼, 탄산음료, 단백질바 이런 거 다들 즐겨 드시죠? 네, 바로 이게 다 초가공 식품입니다. 어느새 우리 식탁을 점령해버렸죠.
도대체 초가공이라는 게 뭘까요? 뭐가 다른 건지 한번 보시죠.
그러니까 자연 상태의 식재료가 아니라 공장에서 첨가물을 넣어 만든다는 거죠. 근데 이게 그냥 몸에 안 좋다 정도가 아니더라고요. 과학계에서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. 세계적인 의학 학술지 TheLancet에서 엄청난 연구 결과를 내놨는데요. 정말 충격적입니다. 2016년부터 무려 8년간 발표된 장기 연구 104개를 전부 분석한 겁니다.
한국을 포함해서 미국, 영국 등 전 세계 36개국의 데이터를 싹 다 들여다봤어요.
결론은 명확했습니다. 초가공식품이 최소 12가지의 심각한 질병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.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인간의 몸은 이런 음식을 소화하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요.
단순히 살이 찌는 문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체중부터 정신건강까지 영향을 미치거든요.
영국에서 재밌는 실험을 했어요. 영양성분은 똑같고 가공 수준만 다른 두 식단을 비교했죠.
결과가 놀랍죠. 자연식품을 먹은 쪽이 별다른 노력 없이도 체중이 2배나 더 빠진 겁니다. 몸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초가공식품이 우울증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특히 우리 아이들한테는 더 심각한데요. 질병관리청에서도 경고할 정도입니다. 보세요. 초가공식품을 많이 먹은 비만 아동의 83%가 지방간을 앓고 있었어요. 나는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함정이 정말 많습니다.
식물성 고기나 단백질바 같은 거요. 건강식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첨가물 덩어리인 거죠.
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성분 표시를 강화하거나 광고를 막는 식으로요. 마치 담배 규제처럼 말이죠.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아는 거예요. 뭘 먹고 있는지 알아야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지금 주방으로 가서 식품 라벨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과연 어떨까요?